오늘은 감자를 캐러 텃밭에 갑니다. 지난 봄 싹이 난 감자를 잘라서 심었는데요. 벌써 수확할 때가 됐네요. 감자를 땅에 심고 언제나 싹이 나올까 기다렸던 날들이 생각이 납니다. 싹이 조금 났을 때는 에고 이 작은 싹이 언제나 클까, 작은 싹을 보며 혹시나 병충해에 걸려 잘 자르지 않을까 걱정도 됐고요. 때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안타깝기만 했던 마음들이 다시 생각이 나요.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잎이 쑥 커져 있는 것을 보고는 대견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했지요. 그리고 드디어 이렇게 수확을 하는 날 땅 밑에서 숭숭 나오는 감자를 보면서 참 흐뭇합니다. 텃밭을 가꾸다 보면 아이들을 양육할 때 드는 나의 마음을 자주 마주하게 되는데요. 우리 아이들도 어떤 때는 더딘 것 같기도 하고 열매 없는 나무 같을 때도 있죠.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몸도 마음도 쑥 성장해 있는 우리 아이들을 마주하는 때가 있습니다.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바로 아이들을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것, 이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 감자를 캐면서 생각합니다.